반갑습니다. 오늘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다라는 제목입니다. 열왕기상 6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이제 솔로몬이 그동안에 많은 준비를 하고 또 다윗 왕이 준비를 해준 덕에 이제 성전 건축에 착수하고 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 된 때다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왕에 오른 지 4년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게 됐는데 그 규모는 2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틀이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성전을 건축할 때에 성전 속에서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7절에 보니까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그렇습니다. 예. 건축할 때도 그 성전을 거룩하게 유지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백향목 들포로 성전에 연접하게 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내부 장식을 합니다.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았다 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를 만들었는데요. 지성소에는 18절에 보니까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꽃을 아래 새겼고 모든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백향목으로 다 했고 또 나중에 보면은 이것을 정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래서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예, 온 성전이 금으로 덮였던 것이죠. 이때 이 솔로몬의 재력과 그 부귀영화가 어땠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소 안에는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27절 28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 그룹들을 입혔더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지성소에도 그룹들로 그 위엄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외소 사방의 벽에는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들을 아로새겼습니다. 또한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습니다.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 감람나무 문을 만들었습니다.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고 그 두 문짝은 잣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다 성전에 대해서 내외부 공사를 마친 시절이 바로 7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성전의 기초는 넷째 15열에 놓았고 완공은 11째 불월 곧 8살 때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다 했습니다. 이제 다윗이 그렇게 원했던 성전, 하나님의 성전, 이제 그 아들 되어와서 솔로몬이 아름답고 멋지고 거룩한 성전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향후 이 솔로몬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중심의 신앙을 하게 되는 큰 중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왕기상 6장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성전 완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 그 신앙을 굳건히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신약에 보면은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의 전으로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모시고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 성전 완공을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중심의 생활, 이런 삶을 오늘 하루도 굳건하게 수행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